자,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 자, 오늘은 아 제가 또 구독자님께서 또 이렇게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빌려주신 신발 한 가지를 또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제품일지 일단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오, 오. 아, 여러분 오늘은 아 보니까 아, 박스에서부터 아, 이 고급스러움의 어, 향이 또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자운드라는 요 브랜드와 협업을 한 뉴발란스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이 신발은 제 유튜브 구독자님 중에 재돌이 님께서 택배로 이렇게 보내서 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리뷰를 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재돌이 님께 감사 인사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 제품은 아, 이게 제 사이즈가 아니라 이백칠십오 사이즈로 어, 재돌이님께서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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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 뉴발란스 자운드 구구일 made in UK Grey 컬러, 바로 그 제품입니다. 저 제품을 꺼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신발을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운드의 요 택, 자운드의 택도 있고 뉴발란스의 택. 뉴발란스 제품은 사실 제가 예전에 한번 오칠사 제품을 신어보고 난 다음에는 아, 딱히 구매를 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또 빌려주셔가지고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분끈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보니까 이게 어, 솔드아웃에서 구매를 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구매를 못했던 어, 자운드와 뉴발란스가 콜라보를 해서 만든 구구일. 우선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 원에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사실 뭐 응모도 넣어보고 다 했지만 아, 이게 뉴발란스는 <laughs> 저의 손을 들어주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뭐 한 번도 구매를 못하고 어, resell로도 사실 제가 주로 입는 옷 스타일과는 조금 안 어울려 가지고 구매를 고민만 해본 어, 그런 제품 중에 한 가지다. 이 뉴발란스 제품이 진짜 궁금하던 와중에 정말 고마운 어, 뭐 이런 어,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자운드라는 아, 브랜드에서 뉴발란스와 콜라보를 해서 만든 제품인데, 사실 저는 이 자운드가 이건 도대체 무슨 브랜드길래 이렇게 콜라보를 하기만 하면 비싸지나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몰랐습니다. 근데 이게 뉴발란스와 콜라보를 할 때부터 조금 유심히 찾아봤는데 저스틴 썬더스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사실 여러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하면서 유명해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뭐 스캇이라든지 뭐 프라그먼트의 히로시 상이라든지 뭐 유난, 뭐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하게 되면 뭔가 신발이 떡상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구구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구구이 제품보다는 조금 인기가 없는기는 하지만, 아, 그래도 자운드와 콜라보를 하니까 뭔가 엄청난 제품이 또 탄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resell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육십만 원 이상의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구구일 제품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 이전에 구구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운드와 콜라보한 제품이 뭐 백만 원이 넘어가는, 아, 이게 굉장한 제품으로 어, 탈바꿈을 한, 어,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스웨이드, 스웨이드가 전체적으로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모두 스웨이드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는 메쉬 소재를 사용해 가지고 좀 더 통기성을 강조한 듯한 어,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다. 그리고 어, 좀 눈여겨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 어, 이 N 로고 자체도 일반적인 어, 뉴발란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N의 형태가 아닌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아, 이게 기분 탓일까요? 뭔가 엄청 깔끔하게 떨어진 N을, 이렇게 뉴발란스의 N을 보여준다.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레이 컬러인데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에는 또 약간 카키빛이 조금 맴도는, 그러니까 뭐 올리브 색상이 섞이다 보니까 뭔가 코디하기가 엄청 일단 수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들기도 하고, 많은 분들에게 이게 호불호가 좀 쉽게 안 갈릴 수 있을 만한 colorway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끈 같은 경우에는 아, 쉐일 컬러의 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뭔가 굉장히 적절한 colorway의 배합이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네요. 뭔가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colorway가 이 신발끈으로 들어감으로써 뭔가 좀 더 안정감을 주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와, 굉장한 디테일들이 숨어 있네요. 지금 여기에도 보시면 N 로고가 딱 들어가는 것 같고, 어, 혀 부분에는 보시면 지금 어, 뉴발란스 구구일이라는 요런 레터링이 요 혀 부분에 그대로 각인이 자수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 혀 부분과 지금 여기 회색깔, 진한 회색, 그리고 여기 뒷부분에 여기 어, 축 같은 경우에는 모두 reflective 소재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재질인 것 보아 reflective가 맞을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여기 안쪽에도 또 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 영국 국기가 어, 이렇게 딱 들어가고 Made in England라고 탭에 딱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사이즈 탭이 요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깔창에도 보시면 아, 자운드의 로고가 그대로 그냥 탁 박혀 있습니다. 사실 이 자운드의 로고만 딱 들어가더라도 뭔가 값이 올라가는, 아, 이게 사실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최근에 리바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도 어, 콜라보를 했었고, 반스라든지 아페쎄, 그리고 뭐 뉴발란스를 비롯하여 리복 뭐 이런 것들과 굉장히 콜라보를 많이 했던 것 같고, 아, 지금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한 브랜드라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 신발을 계속 보면 볼수록 아, 뭔가 감성이 조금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뭔가 이 자운드만의 아이덴티티, 그러니까 약간 기존의 신발을 약간 좀 비틀어 보는 그런 현대 예술적인 그런 측면에 좀 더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신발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계속 보면서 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뒷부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요 자운드, 아, 이 자운드의 이 로고도 굉장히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게 질리지도 않고 그냥 깔끔한 느낌도 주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안에 요렇게 지금 무늬 보이십니까? 요런 패턴 위에 자운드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다는 거, 아, 요런 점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보통은 뉴발란스 제품 같은 경우에 여기에 유에스에이나 뭐 요런 거 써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계속 약간 고급스럽다 말씀을 계속 하, 드리는데 뭔가 뉴발란스는 제가 처음 이렇게 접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계속 나이키 제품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이 뉴발란스가 요즘에 또 뜨고 있고 나이키는 자꾸 색깔 장난만 해가지고 좀 지고 있고 하는 그런 또 형태로 소비자들이 조금 보는 눈이 또 생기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어, 좌우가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또 디자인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본드 냄새가 어, 그렇게 또 안 나는. 자, 그리고 신발의 무게 같은 경우도 그렇게 무겁지 않은, 지금 여기 어, 뒤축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여기 보시면 in-cap outsolve라는 표시가 있는데, 아, 요거는 사실 뉴발란스만의 cushioning 시스템으로 제작이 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그런지 굉장한 착화감을 또 선사해 줄 거라고 어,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아, 이 지금 자운드만의 약간 디자인적인 철학은 아, 뺄 건 빼고 어, 넣을 건 넣는, 아, 그런 이렇게 약간의 미니멀리즘한 요소들이 아, 이 지금 신발 안에 잔뜩 녹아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에는 약간 반투명 느낌의 소재로 어, 들어가는데, 어, 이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굽 같은 경우에는 한 대략적으로 삼 센티미터 이상의 굽이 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끝나는 지점까지 어, 모두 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midsole 같은 경우에는 흰색과 요 누리끼리한 쉐일 컬러를 적절하게 배합을 해가지고 굉장한 또 콜라보를 완성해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름이 이렇게 미리 잡혀 있어 가지고 압력을 가하더라도 그렇게 구겨지지 않는, 아, 제가 예전에 오칠사 제품을 구매를 했었는데 그거는 이렇게 압력이 조금 가해질 때마다 요 뒤쪽에 있는 요 페인트가 다 갈라져 가지고 한번 수선을 했던 기억이 또 나는데, 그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뉴발란스의 밑창 정도로, 아, 사실 저는 브랜드와 이렇게 콜라보 된 제품들은 요런 밑창에도 뭔가, 아, 로고를 하나 딱 박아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항상 콜라보 제품을 리뷰를 하면서 해보게 되는데, 대부분 금면을 그대로 쓰다 보니까 밑창까지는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다는 거. 자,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게 제가 <laughs> 제 사이즈가 아니라 가지고, 아, 이게 사이즈를 뭐 얼을 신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곤란하긴 하나, 통상적으로 뉴발란스도 발볼이 좁게 나오는 형태로 출시를 하기 때문에 구구이도 그렇고 구구일도 마찬가지로 반업 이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돌이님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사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아, 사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색감, 색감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고유한, 어, 좀 장점 때문에, 어, 오만대 때만대 다 잘 어울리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사진 자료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 코디에, 어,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구구일 제품에 대해서 이 정도만 살펴보시면 구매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지금 구독자님, 우리 재돌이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진행을 해봤는데, 어, 이 제품은 다시, 어, 재돌이님께 이렇게 곱게 싸가지고 보내드릴 것이고, 어, 그리고 앞으로도 혹시나 저와 함께 소통을 하시면서 이렇게 신발을 빌려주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얼마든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여름이 되고 이제 좀 날씨가 많이 더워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서도 한여름에 더위 드시지 않고 좀 한여름에 이 더위를 이겨내서, 어, 우리가 또 계속해서 서로 서로 소통하는 그런 채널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뭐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 와, 뉴발란스도 생각보다 괜찮네요.